그리고 계란 밑에는 베이컨이랑 체다치즈 그리고 양상추가 들어있어요. 흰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한 삼백육십 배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얌배추들. 얌무입니다. 오늘은 어떤 메뉴를 준비해봤냐면요. 하이에그베이컨 버거. 자, 이렇게 오늘 준비한 메뉴는 하이에그베이컨 버거입니다. 지금 이거는 음료수랑 같이 있는 콤보고 세트는 후렌치 후라이까지 같이 있어요. 이렇게 콤보의 가격은 팔천이백 원인데 지금은 행사 중이라서 오천 원입니다. 이 행사는 이월 오일까지 진행된다고 해요. 그리고 후렌치 후라이까지 있는 세트는 칠천구백 원에 행사를 하는데 그게 행사가 끝나면 더 비싸지겠죠? 그러면은 한번 내용물을 살펴볼게요. 내용물을 보시면 여기 위에 빵이 있고 빵을 들추면 이렇게 치킨 패티가 있어요. 그리고 치킨 패티를 들추면 이렇게 계란 패티가 있죠? 그리고 계란 밑에는 베이컨이랑 체다치즈 그리고 양상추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소스도요. 제가 생각했던 그 노른자 가운데 있는 그런 계란 패티는 아니고 그냥 계란을 패티 모양으로 이렇게 해놨네요. 근데 베이컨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얇은 게 이렇게 하나가 딱 들어있어요. 자, 그러면 먹어볼게요. 어, 이거 단면을 깨끗하게 자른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솔직히 먹으면서 뭔가 계란 후라이의 맛이 느껴지긴 해요. 이제 노른자를 제외한 그게 흰자, 흰자 계란 후라이의 맛이 느껴지긴 하는데 그나마 간이 굉장히 센 치킨 패티를 제외하고 나는 맛을 떠올려보면 체다치즈 맛이랑 계란 흰자 후라이 맛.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그냥 그 징거버거나, 음, 다른 버거에 들어있는 그 KFC 치킨 패티의 맛에 빵, 그리고 마요네즈 소스, 그리고 체다치즈의 그 진한 맛, 그리고 계란 후라이 흰자, 그냥 이거를 같이 이렇게 먹는 느낌이에요. 이 조화가 음, 그렇게 뭐 환상적인 조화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지는 않아요. 게다가 음료 하나랑 이거 하나가 칠천이백 원이라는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가성비의 면에서 엄청 떨어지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살짝 계란 비린내가 되게 섬세하게 올라와요. 결론적으로 이 버거는 맛이 없는 버거는 아니에요. 당연히 뭐 버거를 웬만큼 이상하게 만들지 않으면 어, 맛있잖아요. 근데 이제 신메뉴인 만큼 사람들이 기대하는 거나 가격에 비해서 기대하는 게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조금 실망스러운 것 같아요. 음, 제가 KFC에 가서 식사를 해야 한다면 어, 저는 차라리 징거버거를 먹을 것 같아요. 전 그게 더 맛있어요. 근데 징거버거랑 비교를 했을 때 아무리 원가를 생각해봐도 계란 패티 하나랑 체다치즈 하나랑 베이컨 반 조각이 들어갔다고 칠천이백 원은 조금, 그리고 패티에서 매콤한 맛이 살짝 나도 어, 이게 체다치즈랑 베이컨, 뭐 계란 패티 이렇게 있다 보니까 음, 조금 느끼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어, 모든 브랜드에서 이제 신제품을 내놓으면 잘 안 되는 메뉴가 있고 되게 잘 터지는 메뉴가 있잖아요. 근데 제 생각에 이 메뉴는 그렇게 뭐 맛있다고 소문이 나거나 되게 대박이 터지거나 그런 메뉴는 아니고 그냥 소소하게 한 번씩 먹어보고 뭐 다시 징거버거로 간다거나 이럴 만한 그런 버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간 메뉴 중에 그런 뭐 비싼 재료가 들어가진 않았거든요. 그 중에 가장 비싸다고 하면 치킨 패티일 텐데, 음, 치킨 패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항상 별로인 버거를 리뷰할 때마다 맘스터치 얘기를 하는데 진짜 맘스터치를 드세요. 맘스터치 버거가 한 삼백육십 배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도 여기까지 리뷰를 해봤고요. 여러분들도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